짜잔! 우와, 날 보러 온 거야? 정말? 내가 보고 싶어서? 정말로? <laughs> 이야, 진짜 고마운걸? 안녕, 나는 피니구니야. 오늘 친구들에게 작고 멋진 피리를 알려줄게. 어? 피리가 어디 갔지? 어라라, 아, 여기 있었구나. <laughs> 정말 웃기다. <laughs> 피리는 이렇게 들고 다니기 편한 만큼 작아서 낼 수 있는 소리의 음역대가 이렇게 좁았어. 피리들아, 이리 와. 우리는 피리 삼형제.
우리는 피리 삼형제. 나는 새피리.
<laughs> 누가 우리를 찾는 거지? 나는 당피리. 모두들 이 멋진 향피리를 따르라. <laughs> 어때? 정말 멋지지? 피리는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가 있었어. 우선 새피리는 소리가 작아서 실내악으로 사용되거나 반주로 연주되었어.
<laughs> 나는 다루기가 굉장히 어려운 악기라고. <laughs>
그리고 이 당피리는 굵고 거친 소리를 내는 특징이 있어. 하지만 나는 중국 계통의 음악에 맞는 소리였기 때문에 궁중음악이나 종묘제례악에는 연주되지 않았지. <laughs> 마지막으로 향피리는, 하하! 이 향피리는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악기야. 전통 음악에서는 주선율을 담당한다고. 그리고 소리도 굉장히 크다고. 한번 들어볼래? <laughs> 정말 사이좋은 피리 형제야. 나는 그래도 그 피리가 제일 좋은데.
뭐?
뭐? 어떤 피리?
어떤 피리?
풀피리. <laughs> 친구들, 그럼 다음에 또 만나자. 풀피리가 더 좋다니 말도 안 돼.
풀피리가 더 좋다니 말도 안 돼.
이 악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새피리, 당피리, 향피리.
다음에 또 만나자.